예민하게 수집한 단어로 감정의 이름표를 붙여주는 사람. 그 단어들로 연결된 문장으로 감각을 노래하는 사람. 김이나의 글에서는 풍경이, 속삭임이, 향기가, 씁쓸함이, 따뜻함이 느껴진다. 4분 남짓의 가사가 아닌 한 권의 책으로 그녀를 만날 수 있다니 두근댄다. 아니지, 설렌다. 들뜬다. 떨린다. 안녕하세요, 셀리나입니다. 책과 만나는 이 시간 선택해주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의 저자분은요, 요즘 제가 너무 좋아하는 김이나 작사가 분이세요. 최근에 몇몇 오디션 프로그램의 심사위원으로 나오셨잖아요. 아마 보신 분들 많이 있으실 거예요. 보통 음악 오디션의 심사위원은 가수거나 작곡가인 경우가 많은데 작사가이신 분이 심사를 하시다 보니까 보통의 경우들과는 다른 시선과 감정으로 평가를 하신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심사평을 받아서 적어놓고 외우고 싶을 만큼 굉장히 신선하고 독특한 표현들을 많이 사용하셨어요. 근데 그 내용들이 동떨어지거나 하지 않고 완벽히 이해할 수 있는 공감을 이끌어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책이 너무 읽고 싶어졌어요. 근데 그 책 내용도요, 보통 우리가 자주 쓰는 일반적인 그런 언어들을 김이나만의 시각으로 바라보고 그 언어의 감정을 불어넣은 의미를 전달하는 그런 모음집이더라고요. 정말 흥미롭고 몰입도가 아주 강하게 책을 읽었던 것 같습니다. 그 책 제목이 바로 이 보통의 언어들이에요. 책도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하드 케이스고 아주 딱 마음에 드네요. <laughs> 이 책 사실 출간한 지 반년이 넘었고요. 출간 즉시 베스트셀러에 오를 만큼 유명한 책이에요. 이미 읽으신 분들 참 많이 있으시겠지만 기억하고 싶은 좋은 표현들이 가득한 책이니까요. 두고두고 꺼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책의 목차를 한번 같이 볼까요? 언어를 세 가지로 분류를 해놓으셨어요. 첫 번째가 관계의 언어, 두 번째는 감정의 언어, 세 번째는 자존감의 언어. 네, 여기에서 제목만 봐도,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 글만 봐도 일단 너무 재밌고요. 되게 더 궁금하고 호기심이 생기게 하는 표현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관계의 언어에서는 저는 이해가 안 간다 이라는 표현이 재밌었어요. 비난을 내포하는 말.
이런 말 많이 쓰잖아요. 아, 나 저 사람 정말 이해가 안 가네. 이 말은 안 그래도 조금은 비난을 포함하고 있는 말이 아닌가 싶죠. 이 말을 어떻게 설명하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감정의 언어에서는 저는 외롭다는 단어가 좀 눈에 들어왔습니다. 오롯이 내게만 집중할 수 있는 시간. 사실 외롭다는 좀 부정적인 느낌이 있는 단어이기도 한데 소중한 감정이라고 표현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자존감의 언어에서는 살아남다라는 단어가 또 저는 들어오네요. 영원히 근사한 채로 버텨낼 수는 없다. 네, 공감이 가시나요? 이 내용엔 어떤 표현들이 있는지 한번 나중에 읽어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어느 정도 읽어드릴 건데요. 같이 한번 공감하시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이후에 또 얘기 같이 해볼게요. 프롤로그. 당신만의 언어를, 당신만의 세계를 바라보는 일. 컨택트라는 영화에서 인간보다 고등한 외계인들의 언어는 파동에 가까운 형태를 띈다. 결국 이들이 인간에게 건네준 것은 그들의 언어, 아니 소통이었다. 이 메시지는 여전히 나에게 깊은 울림으로 남아있다. 감정이 원형 그대로 전달될 수 있으려면 글자로는 절대적으로 부족하고 때로는 불가능하다. 인간은 같은 언어를 서로 미세하게 다르게 사용하기 때문이다. 언어가 없던 때 우리가 느낄 수 있었던 감정은 지금보다 덜 세밀했을지 모른다. 그러나 그때 인간의 감정은 훨씬 개인 고유의 것이 아니었을까. 우리는 감정을 표현함으로써 소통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느끼는 감정에 가장 가까운 언어를 골라서 소통하고 있다. 수의 법칙을 이해하기 전에 구구단을 멜로디로 외운 다음 법칙을 이해하듯 우리는 어느새 너무 당연해진 언어를 통해 관성적으로 대화하고 사고한다. 혼자 생각하는 시간을 가질 때조차 우리는 정해진 언어 속에 갇혀서 할 수밖에 없다. 언어를 통해 세상을 보고 언어를 통해 누군가를 이해하고 나의 마음을 전달하지만 정작 언어를 자세히 들여다보는 것에는 소홀하니 마음이 통하는 대화라는 것은 그토록 귀하다. 인간의 언어는 파동이 아닌 글자로 존재하기에 같은 말을 하더라도 다른 감정이 전달되기도 하고 곡해되기도 한다. 이는 타인만이 아닌 스스로에게도 적용된다. 내가 어떤 말을 습관적으로 하는지, 어떤 표현을 어떤 상황에 반복적으로 사용하는지는 내 삶의 질과 삶을 대하는 태도에 큰 영향을 끼친다. 감정이 언어라는 액자 안에서만 보관되고 전달된다면 나는 이 액자에 관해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다. 어떤 내용을 이야기하는 것보다 액자를 공유하는 것이 진짜 스스로를 들여다보고 서로를 바라볼 수 있는 길이라 생각하기에.
이 책이 당신과 당신의 소중한 사람들 사이의 대화에 좀 더 견고한 다리를 놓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 그리고 라디오 레코드 파트에는 김이나의 밤편지 오프닝 글을 담당했던 이샛별 작가의 글도 일부 담겨 있다. 마지막으로 특별한 고마움을 전한다. 작사가 김이나. 파트 1. 관계의 언어. 주파수가 맞으려면 박자를 맞춰가야 해. 웨이브라는 의미에는 파동이라는 뜻도 있잖아요. 만물이 존재하고 있는 그 형태가 쪼개어 들어가 보면 물질이기도 하고 파동이기도 하다라는 것이 과학에 대해서 굉장히 지식이 없는 저에게 너무 흥미로웠어요. 아, 우리의 존재라는 것이 어쩌면 파동이겠구나. 그래서 누군가가 누군가와 통한다는 것을 쟤랑 나랑은 코드가 맞아, 주파수가 맞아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관계라는 것은 파동의 만남이고 그 파동이 서로 박자를 맞추어가는 것이 우리가 한 사람과 긴 길을 오랫동안 걷고 싶어하는 것과 같은 그런 모양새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좋아한다, 사랑한다. 상대방을 향한 내 감정의 속성. 분명한 경계선이 없어 혼돈스러운 감정들이 있다. 좋아하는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이 그렇다. 좋아하는 마음에 확실히 매듭이 지어져서 결단코 사랑이 아닌 경우도 많겠지만 대개의 사랑은 좋아함에서 싹틈으로 그렇게 방심할 만한 문제는 아니다. 사랑하는 게 좋아하는 것의 상위 감정이라고 믿어왔지만 언젠가부터 나는 이 두 감정이 각기 다르게 소중하게 느껴졌다. 더 솔직히 말하면 좋아한다는 감정이 더 반갑다. 좋아하는 마음이 사랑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은 많다. 좋아하거나 사랑하거나 만나면 반가운 건 마찬가지다. 그러나 헤어져 있는 어느 때 못 견디게 보고 싶다면 사랑일 확률이 높다. 연인 사이의 사랑의 속성 중 하나는 그리움이다. 그리움이라는 건 빈 곳이 느껴진다는 것. 다시 말해 이곳이 당신으로 채워지길 바라는 마음이다. 사람은 소유할 수 없다지만 어쩔 수 없이 소유하고 싶어지는 얄궂은 마음이 사랑이다. 좋아한다는 감정은 반대로 조건이 없다. 혼자서 사랑하는 사람을 바라보면 마음 한편이 시큰해지기도 하지만 좋아하는 사람은 그런 게 없다. 해가 좋은 날 널려진 빨래가 된 것처럼 뽀송뽀송 유쾌한 기분만 줄 수 있는 건 좋아하는 사람이다.
사랑하는 사람은 카사노바가 아니라면 유일무이하지만 좋아하는 사람은 다수일 수 있다. 아마도 이 차이가 좋아하는 마음이 사랑하는 마음보다 덜 특별하다는 오해의 원천일 수 있겠다. 내가 좋다는 마음을 귀하게 보는 데는 이 감정이 가진 실시간성과 일상적임에 있다. 우리가 좋다는 말을 언제 하는지 떠올려 보면 실시간성이란 말이 무언지 이해가 갈 것이다. 친구랑 공원에 앉아 기분 좋은 바람을 맞을 때, 마음에 쏙 드는 카페에 앉아 수다를 떨다 문득 뱉게 되는 말. 좋다. 사랑하는 마음은 나를 붕 뜨게 하기도 한없이 추락하게 하기도 하는 역동성을 띤 반면 좋아하는 마음은 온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리게 해주는 안정성이 있다. 사랑하는 마음과 좋아하는 마음에 부등호를 붙일 생각은 없다. 이 둘은 맞닿아 있는 듯 완벽하게 다른 세계를 빚어내는 감정이며 그저 좋아한다는 마음이 얼마나 우리 삶을 윤택하게 만드는지 잊지 않길 바랄 뿐이다. 실망. 우린 모두 불완전한 인간. 우리는 서로를 실망시키는데 두려움이 없는 사이가 됐으면 좋겠어요. 라디오를 막 시작했을 즈음 무심결에 했던 말이다. 이샛별 작가가 이 말이 마음에 남았는지 라디오 프로그램 SNS 계정에 글귀로 남겼는데 내가 앞으로 청취자들과 꽤나 깊은 관계가 되고 싶어하는 욕심이 적나라하게 드러난 말이라 스스로도 깜짝 놀랐다. 나는, 아니 우리는 모두 사회성이란 것을 갖추게 되었고 그것은 아주 가깝지 않은 누군가에게 달처럼 존재할 줄 아는 능력을 포함한다. 상대가 불편하지 않을 만큼의 단면을 보여줄 줄 안다는 말이다. 한 끗 차이로 예의, 사교성, 가식을 넘나드는 기술이겠다. 나는 밖으로 비춰지는 모습으로는 상당히 외향적이고 친화력이 좋다. 그래서 안다. 한눈에 그래 보이는 사람이 오히려 대인관계가 살얼음판 위를 걷는 것만큼 어려울 거란 사실을. 그런 이들은 불편하거나 어색한 공기를 견디지 못해 초면에 오히려 광대를 자처하기 때문이다. 나는 사람은 완벽하지 않다는 말은 완벽히 상대적인 말이라고 생각한다. 모든 관계를 단절하고 나 하나만 놓고 보자면 나는 완벽하다. 잘난 부분 딱 그만큼의 못난 부분을 갖춘 완벽한 밸런스를 갖춘 사람이다. 비틀어진 부분이 있고 그래서 나오는 독특한 시각과 표현력이 있다. 모나게 튀어나온 못된 심술도 있고 그 반대편은 튀어나온 만큼 쑥 패여서 무언가를 담아내는 포용력이 있다. 대부분의 장점과 단점은 이렇게 서로 등을 지는 형태라 떼어놓고는 말할 수가 없다. 예민함과 섬세함, 둔함과 털털함처럼.
어디에나 맞는 만능 퍼즐 조각이 없듯 이렇게 각자의 모양으로 존재하는 우리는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반드시 완벽하지 않다. 이 당연한 사실을 쌓여만 가는 사회성 때문에 종종 잊곤 한다. 그래서 우리는 상대의 단면에서 벗어난 모습을 보았을 때 종종 실망이란 것을 한다. 실망이라 함은 바라던 일이 뜻대로 되지 않아 상한 마음을 뜻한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건 상한 마음이 아니라 바라던 일이다. 실망은 결국 상대로 인해 생겨나는 감정이 아니다. 무언가를 바란, 기대를 한, 또는 속단하고 추측한 나에게서 비롯되는 것이다. 앞서 말했듯 우리는 완벽하지 않은 고유의 모양으로 존재하는데 타인을 바라보는 시각 또한 그렇다. 나의 경험치와 취향, 태생적 기질 등이 빚어낸 지극히 사적인 시선으로 서로를 볼 수밖에 없다. 그러나 기대에는 아무 잘못이 없다. 보이지 않는 부분을 가늠하는 것은 인간의 특권이자 낭만이니까. 그게 없이 어찌 사랑에 빠지거나 연민을 느낄 수 있겠는가. 그렇다면 기대의 반대 의미는 무엇일까? 오해, 편견쯤이 되겠다. 둘 다 사적인 시각에서 비롯되지만 기대에는 애정이 그 시작점에 관여를 하고 오해와 편견에는 그에 반대되는 감정이 관여했다는 차이만 있다. 때로 기대는 실망을 낳고 오해나 편견이 호감으로 탈바꿈하기도 한다. 오래된 관계는 이 두 감정이 교차, 반복되다가 찾은 평균점 같은 것이 아닐까. 내가 오래오래 지내고 싶은 사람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바로 저 말이었던 것 같다. 실망시키는데 두려움이 없기를 바란다는. 더 솔직히 말하자면 나는 높은 확률로 당신을 실망시킬 테지만 우리 평균점을 찾아가 보지 않겠냐는 말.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만인에게 사랑받을 수는 없다. 하지만 역으로 말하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받아들인 소수와의 관계는 견고한 것이다. 한 번도 실망시키지 않고서는 나는 누군가와 진실로 가까울 자신이 없다. 우리 마음껏 실망하자. 그리고 자유롭게 도란거리자. 미움받다. 대충 미움받고 확실하게 사랑받을 것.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이 공전의 히트를 친 해가 있었다. 내용을 떠나서 일단 제목만으로 사람 마음을 번쩍 깨우는 책이었다. 미움과 용기라는 단어의 조합에 열광하는 사람들이 그리 많은 걸 보면 미움받는다는 게 사람에게 어떤 의미인지를 생각하게 된다.
아무에게도 미움받지 않는 사람은 위험하다. 설령 대중적으로 그런 사람이 존재할지언정 측근들 사이에서 차라리 험담이 떠돈다면 그건 다행이다. 한 명의 사람이 누구를 대하든 매끄럽다면 그 사람은 흡사 존재하지 않는 것과도 같은 거니까. 그걸 아무리 알고 알아도 미움은 어릴 때 꼭 먹어야 된다고 엄마가 얹어주던 맛없는 반찬처럼 삼키기가 싫다. 10명의 사람 중 두세 명에게서 미움을 받는다면 문제가 없어 보인다. 그러나 그게 100명, 1000명이 넘어가면 두렵다. 퍼센티지로는 동률이어도 숫자로 세어지는 마음이 미움이다. 살면서 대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며 어느 순간 이에 대한 선택을 하기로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긴 대로 살아야겠다는 것 말이다. 방송을 하면서부턴 더더욱 그랬다. 어쩔 수 없이 호불호의 평가를 받아야 되는 일을 시작한 이상 내 방향성은 더 명확해졌다. 그건 바로 대충 미움받고 확실하게 사랑받는 것이다. 생각해보면 잘 모르는 사람이 내게 가는 부정적인 감정은 차라리 당연하다. 사람은 서로를 각자의 주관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다. 그 앵글에서 모두에게 완벽한 피사체이고 싶은 마음을 가지면 그건 지옥의 시작일 테다. 대신 생긴 대로 살아가다 걸음망에 걸러지는 내 사람들은 사금처럼 귀하다. 내가 라디오 DJ를 꿈꿨던 이유도 라디오는 카메라보다는 좀 더 자연스럽게 나의 모습을 드러내고 함께 소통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서였다. 듣다가 별로라 채널을 돌려버리는 사람들이 수없이 존재하겠지만 꾸준히 함께 해주는 사람들은 나의 삐뚤빼뚤한 모양을 보고도 같이 웃어주는 사람들이다. 방송인 동시에 이럴 수 있는 곳은 라디오가 유일한 것 같다. 대충 미움받고 확실하게 사랑받자. 미움받을 용기까지는 없는 사람들에게 권하고 싶은 나의 인생관이다. 사랑하기에 좋은 사람. 결정적으로는 그 사람이 좋은 게 아니라 그 사람 눈에 비친 내 모습이 참 좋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느끼는 거죠. 그때 느끼는 벅참이 있잖아요. 저도 그럴 때 벅참을 느끼는 것 같아요. 함께 있기만 해도 나를 좋은 사람으로 느끼게 해주는 사람이 있어요. 그 순간 비로소 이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구나 또는 나에게 좋은 사람이구나 하는 감정이 느껴지더라고요.
백화점의 거울을 두고 마법의 거울이라고들 말한다. 사진 어플처럼 무슨 기술인지 기분 좋은 비율 보정이 들어가 있다. 이 사실을 알면서도 거기서 걸쳐본 옷에 우리는 홀린 듯 카드를 바친다. 반대로 화장품 코너에는 진실의 거울이 있다. 평소에 톤업이 되는 썬블럭 정도를 바르고 다니는 나는 집에서 거울을 잘 보지 않는 편이라 이 거울 앞에 서면 어쩐지 필요한 화장품이 엄청 많을 것 같은 압박감을 느낀다. 집에서 나올 때 슬쩍 본 거울 앞에서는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았는데 화장품 코너 거울 앞에서는 내 모공이 뭐라도 저장할 수 있을 것 같은 거대한 크기로 보이는 것이다. 사람도 그렇다. 나는 내 모습을 절대로 마주할 수 없다. 거울에 비친 모습으로만 확인이 가능하다. 따지고 보면 내가 실제로 어떻게 생겼는지를 죽어도 모른다는 사실은 이상하다. 그리고 이것은 외면의 이야기만이 아니다. 시시각각 변하는 나의 내면도 마찬가지다. 야무지고 똑부러지는 모습만 보이게 되는 상대가 있는가 하면 허술하고 실수투성이의 모습만 꺼내게 되는 상대가 있다. 사랑하기에 좋은 사람은 이 사람과 함께할 때 나의 가장 성숙하고 괜찮은 모습이 나오는 사람이다. 나는 어차피 누구에게도 완벽하거나 객관적으로 설명이 가능한 한 사람으로 존재할 수 없다. 대상과 상황에 따라 미세하게 달라지기 때문이다. 그러니 나의 부족한 모습을 끊임없이 비춰주는 사람에게 혹여 이런 사람이 그래도 나를 발전시켜주겠지라는 마음에 매여 있지 않았으면 좋겠다. 타인의 시선으로부터만 발견되는 나의 고유한 아름다움, 훌륭함이란 건 분명히 있다. 그리고 그런 좋은 모습을 볼수록 나 역시도 스스로를 그렇게 믿을 수 있게 된다. 그런 관계에서는 마르지 않는 시너지가 샘솟는다. 지나친 미화에만 길들여지지 않는다면 말이다. 당신의 곁에 수많은 거울들을 떠올려보라. 어떤 거울 앞에서 나는 가장 괜찮은 사람이었는가? 선을 긋다. 그 사람과 나 사이의 거리. 누군가에게 약간의 불편함을 느낄 때 그것을 그렇다고 말하거나 표현하는 것을 두고 선을 긋는다고 말한다. 그리고 이 표현에 자동적으로 따라붙는 감정은 서운함이다. 그걸 모두가 알고 있기에 선 그을 펜을 쥔 사람은 머뭇거리게 된다. 어쩐지 매몰찬 행동 같으니까. 나는 아무리 친한 사람이라도 모두 약간씩의 거리를 두는 편이다. 아니, 친할수록 그렇다고 볼 수 있겠다. 가까워도 거리를 둬야 한다고 말할 때마다 구구절절 설명을 하게 되는 건 내 의도와 거리를 둔다는 말이 가진 쓰임새가 다르기 때문이다. 정확히 말하고자 하는 바를 풀자면 이렇다.
소중한 사람일수록 잘 바라보아야 한다. 세심히 살펴야 한다. 무언가를 제대로 보려면 최소 한 발자국 정도는 떨어져 있어야 한다. 사람의 마음도 그렇다. 당연히 잘 안다고 여기는 순간 관계는 V3가 깔리지 않는 컴퓨터가 된다. 역시나 일일이 설명하자니 장황하다. 그러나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누군가에게 선을 그어야 할 때가 있을 때는 반드시 이렇게 설명을 한다. 물론 내가 그리 여기는 상대들은 이 마음을 충분히 헤아리고 동의해준다. 선을 긋는다는 말은 내겐 모양을 그린다는 말과 같다. 5개의 선을 그어 만들어지는 게 별 모양이다. 다시 말해 나는 이렇게 생긴 사람이야 라고 알리는 행위가 선을 긋는다는 의미이다. 간단하게 지도를 떠올려보자. 꾸불꾸불한 선으로 나뉘어 있는 수많은 국가들은 선이 있다고 해서 서로 단절된 관계들은 아니다. 한 예로 유럽의 경우 각국의 법령, 풍습, 기타 여러 가지 현실적인 차이들을 인정하고 배려하고 지키기 위한 테두리로 그려져 있지 않은가. 밤하늘에 셀 수 없는 별들이 그러하듯 사람 마음의 모양은 전부 다 다르다. 선을 긋지 않는다는 건 모양이 없는 액체 괴물처럼 살아가라는 말로 들린다. 그러니까 선을 긋는 건 여리고 약한 혹은 못나고 부족한 내 어딘가에 누군가 닿았을 때 나의 이곳은 이렇게 생겼어 라고 고백하는 행위다. 반대로 남들보다 더 관대하거나 잘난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은 시원하게 트여 있을 것이다. 이 부분은 나라는 사람을 탐험하는 상대방이 판단하는 부분이 된다. 그래서 어떤 관계는 나도 몰랐던 내 영역을 알게 해준다. 그렇게 우리는 서로를 통해 확장되기도 스스로를 알아가기도 한다. 살다 보면 부득이 선을 긋지 않아도 되는 사람들을 만난다. 그런 이들은 나름의 시간과 노력을 들여 나를 관찰해주고 그걸 토대로 내 성향을 점선으로나마 그릴 줄 아는 사람들이다. 그리고 그 밑그림이 나의 실제와 크게 다르지 않을 때 나는 무장해제되곤 한다. 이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알기에 이런 사람을 만나면 나 또한 열심히 점선으로 상대를 스케치해본다. 이곳이 예민하겠지. 이곳을 흥미로워하겠지 하면서. 그리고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사람의 모양은 수시로 바뀌기도 하기에 끊임없는 관찰이 필요하다. 이 섬세한 과정을 퉁치는 말이 배려인 것이다. 그러므로 나와 상대방 사이에 있는 틈은 서로가 서로를 잘 바라보기 위한 것일 테다.
네, 여기까지 책을 읽어봤습니다. 너무 일부분만 읽어서 아쉽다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두 번째 파트, 세 번째 파트에 많은 표현들 궁금하신 분들은 책을 직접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계속 집중하면서 읽게 되는 그런 장점이 있는 책이에요. 그리고 외우고 싶다는 <laughs> 생각도 들 정도로 너무 재밌게 본 책입니다. 네, 책도 너무 예뻐서 자주 들고 다니면서 순간순간 꺼내볼 수 있는 그런 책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은 보통의 언어들을 읽어봤고요. 보통의 언어들을 새롭게 나에게 와닿게 하는 그런 또 다른 언어들이 여러분들한테도 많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도 그런 단어들을 많이 찾아봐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책 읽기, 책 소개 여기까지 할 거고요. 다음에 또 더 재밌고 좋은 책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